안녕하세요. 결혼정보회사 노블리TV 트러스트미 대표 정수미입니다. 반갑습니다. 길고 길었던 블랙의 신부 리뷰 삼 편, 그 마지막 편 지금 시작합니다. 고! 팔 부작 드라마인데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어요. 함께 이야기할 포인트들을 고르는 것도 쉽지는 않았는데요. 또 제가 현직 커플 매니저로 일을 하다 보니까 관련해서 이런저런 에피소드에 대해서 얘기할 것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마지막 편인 만큼 오늘도 할 말이 많은데요. 형주의 신부 찾기 대장정 블랙의 신부 삼 편 리뷰 지금 시작할게요. 취중 진담. 민지는 좋겠다. 엄마가 쌤이라서. 작가님 복선을 이렇게 주신다고요? 이렇게까지 말하고 쌤이 엄마 아니면 뒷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준호의 말 한마디가 형주를 흔들었을 것 같은데 준호 잘 컸습니다. 이렇게 네 명의 사각관계 시작인가요? 진유이 부들부들 거리는 거 보이는 것 같은데 저만 이런 기분 드는 건가요? 한쪽은 팔짱에 한쪽은 손잡기로 쐐기를 박네요. 형주와 해승 둘 다 서로를 약간 의식하고 있는 느낌이죠. 당사자가 원하지 않는 질투작전이 서로를 더 의식하게 만든 것 같은데요. 역시 술자리 빠질 수 없죠? 확실히 알코올이 몸에 들어가면 긴장이 풀리면서 숨겨왔던 이야기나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좀 편하게 할 수 있죠. 두 사람 역시 술자리에서 솔직해진 것 같은데요. 두 사람에게는 이별한 배우자라는 공통점이 있잖아요. 길게 대화를 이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공통된 주제에 대한 이야기겠죠. 당연히 공감대도 형성이 될 거고요. 이런 공감대가 결국은 좋은 감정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제가 늘 강조하는 티키타카, 바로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역시 알코올은 못 이긴다고 형주가 끼 부리던데요. 술 마시면 이상하게 옛날 애인 생각나서 자니 이런 문자라든가 아니면 형주처럼 취중 고백도 해보고. 그럼 여기서 고민이 되죠. 우리는 취중 고백 어디까지 믿어야 할까? 우리가 술을 마시면 이성에 영향을 주는 세로토닌의 역할은 작아지고 감성을 앞세운 호르몬이 강하게 작용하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취중 고백은 감정이 앞선 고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저런 이성적인 이유로 하지 못했던 고백이 술이 들어감으로써 그런 거 재지 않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도 사람 봐가면서 해야지 완전히 비호감으로 낙인 찍힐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그럼 술 먹고 전화하는 X들은 이라는 생각도 드실 것 같은데요. 헤어진 것을 인식하고 더 이상 연락해서는 안 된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는데 평상시에는 당연히 연락을 하지 않겠죠.
하지만 알코올이 들어가서 이성 대신 감정이 몸을 지배한다면 보고 싶은 마음, 이별을 후회하는 마음 그 하나만 보고 한 행동이기 때문에 어쩌면 그 사람의 가장 솔직한 면을 봤다고 할 수 있겠죠. 썸 타거나 삼기거나 서로의 솔직한 마음을 알고 싶다면 술자리 또한 나쁘지 않아요. 너무 많이 자주 한다면 진실성이 의심받을 수 있으니까요. 취중 진담은 꼭 한 번만 하는 걸로. 블랙의 신부는 총 팔 부작으로 이번 리뷰는 육 화까지의 내용이었는데요. 이제는 진짜 블랙의 신부가 누구인지만 밝혀질 일만 남았네요. 과연 블랙의 옆자리를 차지하고 상류사회에 진입할 사람은 누구일지 넷플릭스 블랙의 신부에서 직접 확인하세요. 결혼정보회사를 배경으로 이루어진 드라마여서 그런지 훨씬 흥미로웠고요. 재밌었어요. 그래서 팬의 마음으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그럼 저희가 준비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즐거웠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노블리TV 트러스트미 대표 정수미입니다.